여기서 밝혀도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월 2천만 원 이상은 가능하십니다. 1년이면 연봉을 따졌을 때 단순 계산했을 때 2억 4천? 네, 뭐 훨씬 더 되시는 원장님도 많이 계십니다. 월평균 회원수로 단순 계산했을 때 그 정도 금액을 제가 말씀드린 거고요. 수업을 더 추가로 진행하신다고 하시면 더 추가적인 수입을 창출하실 수가 있습니다. 여름방학 특강, 겨울방학 특강, 서술형반, 요즘에 한참 대세죠. 서술형반 또는 계산력반, 또 최고수준 실전반, 이런 여러 가지 형태의 수업들을 다 특강들을 운영할 수가 있습니다. 컨텐츠라 이런 부분들은 다 구비가 되어 있고요. 그리고 관련된 그런 사항들은 지사에서 다 개별적으로 안내를 해드리게 됩니다. 0에서 시작하신 분이세요. 회원수 0명에서 시작하셔서 지사에서 말씀드린 사항을 그대로 잘 이행을 하셨고, 거기에 다른 원장님들의 노하우라든가 이런 것들 다 접목하셔서 수업을 조금 더 좋은 쪽 방향으로 이끌어 가셨고, 대형 원장님인데도 불구하고 지금도 매월 외부 홍보 또는 외부 이벤트 등을 꾸준하게 진행하시고 있는 원장님입니다.